선생님, 이번에 박람회는 특별히 준비된 것들이 새로운 것들이 많더라고요.
네. 네, 그렇습니다.
메타버스라든가 뭐 이런.
네.
네, 자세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이제 코로나 이후로 작년부터 온라인 박람회를 시작했습니다. 작년에 이제 접속자 숫자가 1,700만 명이나 됐었고요. 올해는 질적, 양적으로 이 역량을 높여서 올해는 메타버스 박람회 그리고 AI 박람회 이 두 가지로 준비했습니다. 메타버스는 가상 도시를 하나 만들어서 외부에서 우리 상품을 사시려는 분들이 그 가상 도시에 들어가서 부스가 있어서 거기서 직접 구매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AI 박람회는 통역, 중국어, 일본어, 영어로 직접 통역을 하면서 소통의 어려움 없이 바로바로 계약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.
네, 먼저 9회째 맞는 GTI 국제무역투자박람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원주에서 개최되는데 좀 올해는 좀 온라인보다는 오프라인으로도 많이 좀 진행이 될 걸 기대했는데 아직 코로나가 종식되지 않아서 좀 아쉬움은 있지만 작년에 이어서 온라인상에서의 어떤 그런 거래도 굉장히 의미 있는 성과를 거뒀기 때문에 이어서 실적면이나 성과면에서는 이번 9회째 맞이하는 투자 박람회도 굉장히 의미 있는 어떤 성과를 낼 거라고 기대합니다. 그래서 날로 일취월장하고 있는 우리 GTI 국제 투자 무역 박람회를 다시 한번 축하하며 우리 강원 경제인의 모두 또 기업인 모두 소상공인 모두 화이팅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제9회 국제무역투자박람회가 원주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. 아쉬운 것은 지난해에 이어서 온라인으로 개최하다 보니까 그 투자 상담이나 수출 계약은 뭐 얼마만 실적은 뭐 내고 있는 거는 같습니다만은 사실상 이게 경제 축제이기도 한데 비대면으로 하게 돼서 정말 아쉽죠. 아마 비대면이 아닌 정상적으로 개최가 됐다면 우리 원주시가 정말 축제의 장으로 변해서 아주 활발한, 물론 뭐 교역이라든지 수출 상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높은 계약을 할 수도 있고, 또 시민이 행복한, 또 우리 시민과 더불어서 또 하나의 새로운 축제라고가 될 수 있었을 텐데 그 점이 너무 아쉽습니다. 아마 내년에는 한 봄에 한 5월 달에 개최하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이게 비대면으로 너무 한 2년이나 이렇게 걸른다는 것은 이 GTI를 기다리는 우리 도민 여러분들한테는 너무 긴 시간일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네, 감사합니다.